자, 우리 미정계수 결정 문제인데요. 응? 자, 요거, 자, 요런 표현이 나오잖아. 그지? 요런 표현이 나오면 우리 두 가지로 이제 해야 됩니다. 일단 우리 내용을 좀 볼까요? 응? 자, 우리 이거 되게 중요한 멘트니까 이거 꼭 기억을 하셔야 돼. 자, 미분 가능한, 그죠? 미분 가능한 함수 fx가 x는 a에서 자, 뭘 가지면? 극값을 가지면, 그죠? 극값을 가지면, 자, 어떤 명제가 참입니까? 그죠? f'a는 반드시 얼마다? 그치? 0이다. 자, 요게 참인 명제야. 참인 명제. 자, 그래서 요거를 이용해서 이제 문제를 푸는 거죠. 자, 그러면 극대 극소는 함수값이야. 그러니까 첫 번째 f3이 뭐다? 그치? 마이너스 1이다. 이게 첫 번째 식이 되겠지. 자, 그럼 집어넣어 볼게. 그럼 2분의 9 플러스 3a 더하기 b가 마이너스 1이 됐다는 얘기니까 3a 더하기 b가 이렇게 마이너스 2에 마이너스 9니까 마이너스 11. 자, 여기 첫 번째 식이 되겠네. 그죠? 자, 그 다음 두 번째는 뭐냐면, 두 번째는 극값을 가지니까 써줬죠. 그죠? 3에서 극값을 갖기 때문에 f'3이 얼마다? 0이다. 그죠? 그러면 이제 우리 도함수를 찾아서, 자, 분모 제곱, 자, 분자 미분하면 2x 더하기 a가 되고, 자, 분모 그대로 마이너스에, 자, 분자 그대로 분모 미분해봤자 1인 거지, 그지? 자, 우리 이렇게 놓고 바로 그냥 3을 대입합시다. 3을 집어넣어서 0이 돼야 돼. 그러면 분자가 0 되는 거죠. 뭐 분모는 당연히 0이 아닌 거니까. 응? 자, 분자에다가 그러면 3을 넣으면, 자, 그래서 6 플러스 a 곱하기 2가 되겠죠. 그 다음 마이너스 9 플러스 3a 플러스 b, 얘가 0이 되는 거야. 그지? 그럼 뭐야? 12 플러스 2a에 마이너스 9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b가 0이고, 자, 이거 정리 좀 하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는, 그지? 그러면 마이너스 3인가요? 그러면 a 플러스 b가 3이네. 자, 이제 요거 이제 뭐 하면 돼? 그치? 연립을 하시면 돼. 변변 뺄까? 그치? 변변 빼면 마이너스 14인가요? 그죠? 그럼 a는 마이너스 7이야. 그러면 b가 10이 되네. 그죠? B가 10. 왜? 자, 이해 가지? 자, 요게 중요한 겁니다. 요거 꼭 기억을 하세요. 아, AB 값하고 이제 우리 뭐도 찾아야 돼? 그치? 극대값도 찾아야 돼요. 극대값. 극대값. 그러면 우리 요거 도함수를 좀 정리를 좀 해야 되는 것 같은데? 그지? 요거 도함수.
자, 정리를 합시다. x-1의 제곱에 집어넣으면 2x 그 다음 마이너스 7에 x 빼기 1이고, 자, x제곱에 마이너스 7x 더하기 10이야. 분모는 놔두고 자, 전개를 할게요. 2x제곱 마이너스 9x가 되고 더하기 7 돼. 그 다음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7x 마이너스 10이 돼요. 자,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2x에 마이너스 3이 되겠죠. 어이구, 왜 이래? 자, 따라서 x 빼기 3하고 x 플러스 1인데, 자, 우리 3에서 뭐니까? 극소잖아. 그러면 0 되는 지점이 요 마이너스 1인 거죠. 여기. 그러면 뻔하겠지 뭐. 극대값은 f 마이너스 1에서 생길 거야. 자, 저기 마이너스 1 요거 여기다 집어넣고, 그죠? AB 값 다 찾았으니까 계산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죠? 자, 그거는 자, 생략을 하도록 할게요.